주방, 욕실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주방 세제 자동 디스펜서를 소개할게요. 매일매일 해야 하는 설거지, 하루에 2회 이상은 하게 되잖아요. 매번 세제를 수세미에 펌핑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은근히 귀찮더라고요. 이런 순간에 자동 세제 디스펜서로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제품을 개봉해 볼게요. 자동 디스펜서 본체가 있고요. 벽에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wall mount, C타입 충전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이뻐서 주방, 욕실 어디서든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쪽에 감지 센서가 있어서 손을 감지해 자동으로 펌핑해 주더라고요. 본체 뒤쪽에 USB 충전 단자가 있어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처음 사용 시 3시간 정도 충전하면 3에서 4개월 정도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좋았어요. 세제통이 반투명이라 잔여량을 확인하기 좋았고 400ml 대용량으로 한 번 리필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 편했어요. 설거지하는 도중에 세제가 떨어져서 리필하려면 고무장갑을 벗고 세제를 다시 리필해야 돼서 너무 불편했는데 반투명으로 세제 잔여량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전원 버튼으로 세제 배출되는 양을 1에서 4단계까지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월 마운트가 있어서 벽에 붙여서 사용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헤드와 세제통을 분리시켜주고 세제를 세제통에 넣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주방 세제나 핸드워시 액상형으로 리필이 가능하고 세제가 묽을수록 분출이 잘 돼요. 거품형 핸드워시는 리필이 안되니 이 점 참고하셔서 액상형 세제로 리필해서 사용하세요. 헤드와 세제통을 결합하고 사용해 볼게요. 세제 자동 디스펜서가 있으니까 이게 은근히 편리하고 좋았어요. 생활 방수도 가능해서 주방에 놔두고 설거지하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욕실에서 핸드워시로도 사용해봤는데 아이들이 신기하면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하나 더 구매해서 욕실과 주방에 모두 놓고 편리하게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자동 세제 디스펜서로 욕실과 주방에서 편리함을 추구해보세요.